이번에 CK5811 제품이 새로 출시되면서 상품 색깔하고 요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쪽부터 시작해서 그레이 색상, 레드, 오렌지, 블랙, Gray, green, 네, 블루, 그리고 옐로우, 노란색까지. 그래서 그리고 마지막 게 거는 요거는 같은 차는 아니고요. MK07 이랑 이제 뭐 비슷하니까 저희가 간단히 요거 설명까지 해드릴게요. 일단은 차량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니까 저희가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잘 될 것 같은데, 저희가 비교해 봤는데 타이어는 CK 쪽이 MK 맞죠? CK 쪽이 좀 더 큰 MK보다. 그리고 라이트는 둘 다 명발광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위에 쪽에 보시면 범퍼는 얘는 좀 길고 얘는 짧고, 사양하기에는 짧은 게 조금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뭐 LED 부분은 여기는 얘가 여기 카멜레온으로 들어오는데 얘는 여기는 이제 백색으로 들어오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백색인데 얘는 여기 그 엔젤아이 부분이 카멜레온으로 변경이 되고요. 그리고 에어 홀 하고 엔진룸 이렇게 돼 있고요. 외관적인 모습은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저희가 일부러 비교하기 쉬우라고 같은 색깔로 지금 보여드릴게요. 외관적으로는 아무래도 후속 모델인 CK 쪽이 좀 더 옵션이나 이런 부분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기능상은 비슷하고요. 잠깐만요, 제가 카메라. 네. 기능상은 이제 보시면은 뭐 LED 부분은 뭐 어느 부분이 LED가 나오냐, 예, 그 차이고, 사이드 미러는 얘는 이제 좀 큰데 깜빡이는 여기엔 없고요. 여기 측면에 보시면 이쪽으로 달려 있어요. MK는 그 부분이 없고요. 예, 그리고 뭐 어떤 분들은 이제 카피라고 보이실 수, 이렇게 외관만 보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보시면은 카피라고 하기에는 차체가 완전히 틀려요. 그래서 카피라기 보기는 사실상 어렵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MK에 아쉬웠던 요런 그 스페어 타이어가 돼 있고요. 브레이크 등 같은 거 깜빡이 다 되고요. 그리고 좀 큰 차이는 오픈했을 때 보시면 얘는 이제 바디 핀으로 고정하게 돼 있잖아요. 지금부터 이제 바디 핀으로 하게 돼 있는데 얘는 이렇게 요걸로 고정하게 돼 있어서 이런 부분은 되게 잘 해놨어요. 아무래도 이제 후속 모델이라서 뒤쪽 좀 그렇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배터리도 여기 요거는 요게 있으면 이제 배터리 셀에 제한이 좀 있고, 저희는 요거 떼서 나서 두 개 빼면 이게 빠지거든요. 그러면 배터리 뭐 4셀까지도 다 가능하고요. 네, 권장은 3셀로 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선정리 같은 건 얘가 이쪽 이 워낙에 좀 잘 돼 있습니다. 보시면은 되게 깔끔해요. 이게 뭐 선이 어디로 들어갔나 싶을 정도로 이게 다 돼 있고, 배터리 함도 한 개가 아닌 두 개까지 넣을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터 변속, 이게 브러시리스라서 이제 저희가 새로 런칭하는 고스트 X 모변으로 브러시리스로 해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표기는 2에서 3셀이라고 되어 있는데 2에서 4셀까지 지원돼요. 요거는 이제 권장이 2에서 3셀이고 4셀부터는 발열 때문에 관리를 조금 해주셔야 된다는 부분 빼고는 2에서 4셀. 그리고 팬 요게 전부 다 알루미늄으로 해가지고 요즘 다 알루미늄이거든요. 그래서 딱 brushless FOC 되는 모델로 해서 저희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FOC 돼 있는 모델로 돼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워낙에 깔끔합니다. 예. 아무래도 이거는 뭐 후속 뒤에 출시하니까 아무래도 MK를 참고를 할 수밖에 없었겠죠. 예, 그러면서 MK에서 이제 부족했던 점을 많이 이제 개선해서 나온 거고, 여기 보시면 이제 알루미늄, 스테인리스로 해가지고 싹 돼 있고요. 예, 이런 부분 뒤에 요 봐도 알루미늄으로 다 돼 있고요. 그리고 기본 구성으로 스웨이드 바, 그리고 뭐 로드도 휠 수 있잖아요. 그런 거 대비해서 로드 여기 들어 있고요. 공구, 그리고 순정 기어는 이제 수지로 돼 있고, 보조적으로 메탈로 갈아 낄 수 있게끔 이렇게 메탈 기어도 들어 있고, 스티커도 들어 있고요. 그리고 차량을 피부를 비교해 드린 게 좋겠죠?
저희가 한참 테스트 해봤는데 강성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거 보시는 것처럼 완전 틀려요, 차가. 이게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이거 이제 portal axle이잖아요. Portal axle 부분이 요거는 YK 쪽 방식을 많이 참조를 한 것 같고요. 지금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요 방식은 또 이제 트랙사스 스타일로 들어간 것 같고요. 예. 그래서 뭐 부품 호환은 서로 안 됩니다. 부품. 그리고 요런 이제 것들, 네. 이런 거, 이런 skid는 또 따로 나와요. 예. 그래서 그리고 요런 이제 그 diff lock 거는 부분도 방식도 틀려요. 위쪽으로 해서 들어가게 돼 있고, 이거 기어는 다 풀 메탈로 돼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시고요. 예. Diff lock도 틀리고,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등판력이나 이런 거는 저희가 따로 영상을 또 찍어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외관적인 것도 보여드리면 요런 데 보면 요것도 LED가 나오거든요, 얘는. 그래서 LED 부분도 더 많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면 이제 의자에도 보면 헬멧만 이렇게 달아놨는데, 혹시나 이제 사람 태우게 되면 안에도 이렇게 헬멧만 달려 있습니다. 이게 사람 아니에요. 헬멧만 해갖고 얼핏 보면 이제 사람이 타 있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연출을 한 것 같아요. 피규어 태우실 분은 저 헬멧 떼어내고 그냥 피규어 씌우시면 됩니다. 예. 이제 뒤에 트레이 부분은 완전히 똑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실차가 루비콘을 보고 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얘는 이제 보조 요런 액세서리로 돼 있고, 얘는 고무 타이어로 돼 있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바디 도색은 이쪽이 좀 더 다 잘 돼 있어요. 비치는 게 좀 있는데 그런 건 다 잘 돼 있고, 그런 부분은 조금 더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요 조종기도 MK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디지털 10채널 아니면 DDF 350, 저희 요번에 인증 받았거든요. 액정 나오는 걸로 DDF 350으로 이걸로 선택하셔도 돼요. 이거 선택하셔도 되는데, 따로 구매하시려면 이게 78,000원 정도 하고요. 그리고 요 처음 구입하실 때 이걸로 디지털로 하시는 게 아무래도 여러 가지 설정이나 나중으로 해서 좋을 거예요. 한 25,000원 정도만 추가하시면은 디지털로 갈 수 있으니까요. 여러모로 처음에 디지털로 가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배터리는 2에서 4셀까지 지원됩니다. 2에서 4셀까지 지원되고요. 하시게 된다면은 4셀 하면은 이제 그 발열 같은 거 그런 거 조금 신경을 쓰면 좋고요. 뭐 저희는 권장은 3셀로 얘기를 많이 드립니다. 3셀 8400 정도 그런 거 쓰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범퍼도 굉장히 튼튼하고, 예. 그래서 차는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가격도 좋고.